자, 그럼 살펴봤던 사인 함수의 그래프와 함께 사인 함수의 특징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 네모 박스를 보면서. 근데 본격적으로 이 특징들을 살펴보기 전에 참고 삼아 얘기할 게 있어요. 원래 이 가로축 자체를 세타축이라고 잡고 여기를 세타라 적어놓고 공부를 했었는데, 그 이유는 이 세타와 이 세타의 싱크를 맞추기 위해서였고요. 세타가 변하는 만큼 여기서 세타가 변하고 그때 함수값을 찍어보자 라는 취지였는데, 원래 함수에 대해서 표현할 때 뭐 세타라 적어놓나 x라 적어놓나 똑같잖아요. 보통 그 함수에 대해서 표현할 때 정의역의 원소들이 투입되는 자리, 그 자리를 이제 x라고 많이들 표시하니까 가로축도 x축이라고 많이 표시하고 좌표 평면상에서 그래서 xx 적어놨습니다. 세타가 아니라 x로 바꿔놨어요. 그 점 참고해 주시고, 자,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. 최대값과 최소값 한 번에 묶어서 얘기하는데 이 함수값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말하는 겁니다. 사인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은 1과 마이너스 1이란 걸 지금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. 요 사이클이 계속 반복될 거니까 이보다 더 높은 지점에 점이 찍혀 있거나 이보다 더 낮은 지점에 점이 찍혀 있는 거는 뭐 목격할 수가 없겠죠. 자, 근데 그 이유는 뭐 이 그림으로부터 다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. 동경이 여기에 위치할 때 최대값 나오고 동경이 여기 위치할 때 최소값 나옵니다. 교점의 y좌표값 1이고 교점의 y좌표값 마이너스 1이죠. 최대값, 최소값은 이렇다라는 거 정리하고요. 그와 관련된 거 하나 더 띄웁니다. 치역. 보통 우리가 특수한 경우가 아닌 이상 함수에 대해서 정의역은 실수 전체 집합으로 잡고 가기 마련이니까 여기서 정의역을 실수 전체 집합으로 바라본다면은 그 x값들에 대해서 함수값들의 집합을 치역이라 하죠. 그 함수값들의 범위가 이렇다는 겁니다. 최소값 마이너스 1, 최대값 1이다 라는 것과 뭐 일맥상통하죠. 요 말과 요 말은 일맥상통하는 표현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참고 삼아 띄워봤고요. 사인함수의 치역까지 얘기했습니다. 그럼 밑에 내려가서 주기. 주기는 2파이다. 보시는 바와 같이 함수값이 그 분포하는 패턴을 보면은 요 부분이 이제 반복이 되죠. 패턴의 반복이 있기 때문에 그 반복의 최소 단위의 그 구간 길이 자체가 주기고 2파이가 주기라는 거죠.
그 이유 또 여기서부터 생각할 수 있는 거죠. 동경이 도는 주기가 2파이기 때문에 함수값이 계속 2파이마다 반복될 수밖에 없어요. 똑같은 패턴이. 자, 그 다음에 주기와 관련된 표현 하나 또 띄울게요. 주기가 2파이기 때문에 이런 수식도, 이 등식도 성립합니다. n은 정수고 어떤 x값에 대한 사인 값은, 사인 함수 값은 그 x에다가 2파이의 정수배만큼 추가한 요 값에 대한 사인 함수 값과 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. K란 지점이 있는데 어떤 K란 지점에서의 사인 값과 K 플러스 2파이 그때 함수값은 똑같다는 거예요. 거기서 2파이 더 가도 K 플러스 4파이, 또 더 가도 K 플러스 6파이, K 플러스 8파이, 2파이 간격으로 계속 함수값이 똑같다는 겁니다. 음의 방향으로도 K-2파이, K-4파이, K-6파이 그런 지점들에 대해서 사인 값을 측정해보면 다 함수값이 똑같을 거라는 거예요. 주기가 2파이고 2파이마다 함수값이 반복된다는 그걸 말해주는 수식이죠. 주기와 관련된 수식 한번 띄워봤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원점 대칭 얘기 좀 할게요.